이 제품은 미야오모우즈의 실내 고양이용 인터랙티브 고양이 장난감입니다. 이 제품은 고양이들이 실내에서도 활발하게 놀 수 있도록 도와주는 휠 연습기인데요. 사용자들에 따르면 이 트레드밀은 고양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. 속도 조절 기능 덕분에 각 고양이의 기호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특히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. 깃털 장난감과 결합된 디자인 덕분에 고양이들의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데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안전성도 확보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내에서의 운동 부족을 해결해주는 이 제품은 귀여운 반려묘에게 큰 재미와 건강을 선사할 것입니다. 여러분의 고양이도 한번 경험해보길 추천드립니다. ROJECO 스마트 고양이 장난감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장난감은 5가지 모드로 다양한 재미를 제공하며 자동으로 움직이는 깃털과 공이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 덕분에 고양이가 더 활발해지고 즐겁게 놀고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전자 인터랙티브 기능 덕분에 고양이가 혼자 놀 때도 지루하지 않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나고 안전성 역시 우수하다고 하네요. 간단한 조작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애완동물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. 고양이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고양이 장난감 중에서 정말 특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WHYY의 고양이 턴테이블입니다. 이 제품은 단단한 나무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재미있는 스틱공이 함께 고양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. 특히 긁는 층이 세 겹으로 되어 있어 고양이가 긁는 재미를 느끼면서도 집안 가구를 보호할 수 있죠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고양이가 하루 종일 놀고 긁으며 시간을 보내는 모습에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결론적으로 이 턴테이블은 귀여운 친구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